한 총 60명 정도 이상 되는 환자에게 봤으면은 좀 상당히 뭔가 이야기할 수 있는 뚜렷한 근거를 갖게 되지 않았나, 이런 거에서 저희는 좀 상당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로쓰리서치입니다. 오늘 장소는 좀 특별한 데 와봤는데요. 뒤에 보시면 좀 영어로 써진 논문들이 좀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는 얼굴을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디앤디파마텍 저희 사무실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가 6월 18일인데 임상 이상 데이터 결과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좀 좋게 나와서 좀 축하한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이슬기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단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진짜 지난주에 뵀는데 얼마 전에 저희 이상 결과 또 발표하게 돼서, 근데 기대했던 결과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좀 상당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미국 쪽에서도 좀 관심도가 매우 높아졌고, 네, 그래서 또 여러 가지 내용들 저희 그로쓰리서치 회원님 분들 통해서 또 이렇게 알려드리게 돼서 참 좋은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은 저번에 이제 데이터 나오고 나서 저희 그로쓰리서치 유튜브 통해 가지고 또 한번 이제 전달해 주시겠다고 했는데 일단 약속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빨리 또 오실지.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최대한 빨리 잡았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댓글 보면은 되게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그만큼 좀 주목이 많이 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먼저 이제 시장에서 기대하던 DD01 이상 데이터가 좀 발표가 됐는데, 일단 말씀하신 대로 좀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주가가 그때 당일 종가 기준으로 이제 상한가를 갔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상장한 지 1년 조금 지난 상황에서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아직 저희 구독자분들은 DD01 파이프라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간단하게 짧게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DD01은 지방에 오랫동안 10년, 15년 이상 장기간 동안 축적된 간 지방이 이제 간 염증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서 이제 간 경화까지 진행되는 이런 이제 아직까지는 하나의 약만 FDA에서 허가가 되었고, 그것도 FDA 첫 허가로서는 큰 의미가 있지만 약효는 좀 상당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이제 그런 질병이고요. 이제 이런 거를 치료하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것이 DD01이라고 여러분 잘 아시는 GLP-1이라는 펩타이드와 이와 더불어 글루카곤이라는 펩타이드 수용체를 동시에 타겟하는 그런 이중 작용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지금 가장 핫한 비만 치료제랑 글루카곤을 동시에 타겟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이어서 이번에 월요일 날 발표를 했죠. 사실 대체거래소 거래되기 전에 공시를 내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상당히 좀 특이한 시간도 있었고, 근데 이번에 DD01 발표한 이상 데이터에서 좀 긍정적인 결과들이 나왔지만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또 외부적 미국 쪽에서도 그렇고 저희 좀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ASH는 축적된 지방간에 의해서 시작되는 질병이고 물론 FDA 허가를 위해서는 나중 치료가 끝난 후에 이제 지방 조직을 이제 다시 검사를 해서 MASH와 그 fibrosis, 그 간 섬유화증의 개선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오랫동안 치료 효과가 필요하기 때문에 특히 간 조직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이거는 10년, 20년 동안 이렇게 그 문제가 있었던 간이었는데 조직이라는 게 이렇게 빨리 바뀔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가 24주에서 48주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치료 효과를 봐야 되고, 하지만 그 전에 그 치료 효과를 먼저 볼 수 있는 게 이제 지방간 감소를 통해서 그 치료 효과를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 DD01 같은 경우는 단 12주 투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primary endpoint로 선정한 30% 이상, 임상적으로 의미가 있는 30% 이상의 지방간 감소 비율이 이제 투여받은 환자에서 한 75% 정도가 이제 나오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75%. 네. 네.
근데 30%라는 것은 저희가 primary endpoint 요건을 위해서 이제 그 정해진 기준이고요. 솔직히 중요한 50% 감소한 환자 비율 동안 73%가 나왔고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70%의 지방간 감소를 한 효과가 50% 이상인 57.6% 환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고무적인 게 이제 지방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지방간들이 많이 없어진 환자, 그러니까 정상화된 환자의 비율이 거의 DD01 12주 투여받은 환자 중에서 반 정도가 나와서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지방간을 제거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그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48주 데이터는 이제 내년 상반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연도 말쯤에 이제 조직 생검 하고 나서 이제 결과 발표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뭐였냐면 그 임상 프로토콜을 준수한 환자들은 또 85% 정도가 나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좀 중요한 포인트지 않았나.
네, 저희가 이제 대외적으로 이제 발표하는 그러한 그 임상 결과 수치는 보통 ITT라 그래서 임상 통계가 생각보다 되게 복잡해요.
네.
저도 뭐 다 <laughs> 이해하기는 좀 되게 어렵고, 하지만 중간중간에 뭐 중단 환자들이 있을 수 있고, 뭐 어떤 일이 일어나서 뭐 약 투여가 제대로 안 이루어진 환자들이 있을 수 있고, 이제 여러 가지 환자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게 실질적으로 일반 그 생활에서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래서 중간에 그 투여가 중단되거나 이런 환자들도 이 통계에는 들어가는 거예요. 좀 어떻게 보면 이거 좀 페어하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 12주면은 12주 동안 약 다 맞고 제대로 찍으신 환자들만 봐야 되는데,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 상당히 가장 보수적인 수치를 가정해갖고 진행되는 게 맞고요.
그치. 네.
말씀하신 대로 좀 12주 정도 어느 정도 저희 프로토콜을 그 준수한 환자들만 보면 이제 한 10% 정도 더 비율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준수한, 네. 더 늘어난 거죠. 사실 이거 저희가 지난주에 대표님 만나뵀을 때 그때는 그런 기억이 떠오르거든요. 50%, 60%만 나와도 고무적인 성과다 라고 했는데 저 공시 나오고 나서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니 50에서 60이 잘 나왔는데 이 정도 수치라고 하면은 정말 좀 글로벌적으로도 좀 관심을 많이 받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지금 미국 쪽에서도 뭐 여러 가지 링크드인이라든지 뭐 이런 웹사이트에서 이제 좀 많은 상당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번 임상 데이터는 이제 지방간 어떻게 보면 primary endpoint에서는 좀 좋은 결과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이번 임상 데이터에서 지방간 감소 외에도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다른 데이터는 또 없을까요?
네. 예. 솔직히 이제 그 secondary endpoint라고 그러는데 저희는 솔직히 내부적으로 상당히 좀 그 고무적으로 이렇게 와 이렇게 한 게 지방간 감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그 충분히 감소할 거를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또 잘 나왔던 거고, 근데 이 secondary endpoint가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결과가.
네네. 네.
그러니까 이 secondary endpoint 가장 중요한 지표는 지방간 외에 어차피 저희가 48주 후에 그 섬유화증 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섬유화증이 개선이 됐나 안 됐나.
네.
근데 그러한 섬유화증을 예측할 수 있는 이제 좀 상당히 직접적인 그런 지표들이 있어요. biomarker들이 있어요.
네.
근데 솔직히 12주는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시간이라서 이거 뭐 나오면은 좋고, 근데 뭐 아니면 어차피 지방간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잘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아니면 많은 거고. 네.
근데 그 지표를 살펴봤는데 놀랍게 그 1차적인 지표가 이제 간 경직도를 보는 지표가 있어요.
네.
MASH 같은 경우는 이제 fibrosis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면 그게 콜라겐이 많이 형성이 돼서 이제 과다하게 형성이 돼서 그러면 간이 좀 딱딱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 간이 얼마나 딱딱하냐, 이거를 이제 그 MRI 비슷한 그런 기법을 사용을 해갖고 경직도를 볼 수가 있어요.
경직도. 네. 네.
근데 저희가 12주만 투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직 간이 좀 상당히 크게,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플라시보 대비 부드러워졌더라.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에 그 ELF score라고 그 liver fibrosis score가 있어요. 이걸 예상할 수 있는 스코어가 있는데, 이건 이제 혈액에서 biomarker를 이제 복수의 biomarker들을 그 검사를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떠한 그 특정한 수식에 이제 대입을 해갖고 예측을 하는 건데, 좀 상당히 fibrosis 진행 단계라든지 이런 것도 좀 일치하는 경향성이 보이는 것, 정확하진 않지만 있는데 그것도 상당히 떨어졌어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또 말씀드리는 거는 그 PRO-C3라고 그래서 이건 직접적으로 콜라겐에서 이제 그 연관되는 그런 biomarker예요. 근데 이 PRO-C3 이 마커도 떨어졌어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그 말은 즉슨 콜라겐이 뭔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이게 되게 고무적이었고, 특히 몸무게가 또 통계학적으로 저희는 이제 다른 그 dual agonist나 FGF 약물이랑 틀리게 또 GLP 포션이 되게 크잖아요.
GLP. 그쵸. 네네.
그래서 몸무게도 이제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MASH 환자에서는 몸무게들이 좀 상대적으로 잘 안 빠지거든요. 그건 이제 그 후기 임상을 진행한 다양한 다국적 제약회사 제품도 그렇고, 근데 저희는 투여받은 환자의 반 이상이 체중 감소가 됐고, 또 저희가 이제 지금 살짝 들어볼 수 있는 뭐 24주라든지 이렇게 지나가면 그 몸은 계속 빠지고 있는 걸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되게 고무적인 건 내장 지방이라고 있잖아요.
네네네.
원래 진짜 빼기 힘든 게 내장 지방이잖아요.
네, 그렇죠.
내장 지방.
유산소로 태워야죠, 그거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저희 또 어느 정도 중년 연배 되신 분들 같은 경우 배가 이렇게 좀 볼록 나오는, 이거 내장 지방 빼기 힘들잖아요.
네, 됐어. 네.
내장 지방 수치도 MRI 기법을 통해 갖고 계산할 수가 있는데, 통계적으로 상당히 유의하게 내장 지방이 확 빠져 있었어요. 그러면서 근육 감소는 또 유지되는, 물론 이거는 상당히 초기 결과이기 때문에 뭐라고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으나, 근데 일단 통계적으로 유의한 수치가 떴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24주, 48주 동안 그 투여를 하게 되면 이제 보다 확실한 그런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사실 GLP-1을 투여하게 되면 일부 논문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요. 뒤에도 뭐 이제 네이처 논문이나 이런 거 있지만 근육 감소가 함께 동반한다라는 그런 논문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문제로 좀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뭐 근육 감소가 없이 체중 감량이 됐다라고 하면은 되게 고무적인 성과일 수도 있겠네요, 이게.
네, 네, 그쵸, 그쵸. 네. 이제 그 너무 확대 해석은 좀 안 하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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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저희 항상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니까.
네. 그쵸. 네. 네.
근데 이건 이제 그냥 GLP-1은 아니고 GLP-1과 GLP-1의 포션이 되게 큰 이제 글루카곤, 이제 이중 작용제이기 때문에 뭔가 그냥 GLP-1이나 또는 이제 GLP-1 GIP 같은 그런 엘라이 릴리의 뭐 제파운드 같은 거랑은 좀 다른 그런 그 환자에서 효과를 보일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대표님 지금 말씀하신 거에서는 이제 secondary endpoint에서는 이런 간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이게 또 이어지는 게 이제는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거는 FDA 허가 요건이잖아요.
네. 그쵸.
그 섬유화 개선 지표들.
그쵸. 네.
근데 이게 24주, 48주 시점 결과일 텐데, 현재 중간 데이터를 봤을 때 향후 임상 데이터를 좀 그냥 보수적으로 추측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어떻게 예상을 하고 계실까요?
네. 일반적으로 그 학계에서 통용되는 게 지방 감소, 그 간지방 감소와 그 다음에 그 MASH나 fibrosis 개선되는 그런 정도가 어느 정도 이게 상관관계를 correlation을 상당히 좋게 이루고 있거든요.
네네.
지방 감소가 많이 50% 됐을 때, 뭐 지방 감소가 75% 됐을 때, 뭐 지방 감소 30% 됐을 때, 이게 이제 나중에 간 조직을 검사해 봤을 때 이 개선도가 이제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이제 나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12주에 그 아시다시피 보링거 인겔하임의 서보두타이드가 48주 에 보인 그런 지방간 감소 효과를 보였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보링거 인겔하임의 서보두타이드 같은 경우는 또 그 MASH와 fibrosis, 간 섬유화증을 상당히 이제 좋게 개선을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12주에 이런 모습을 보이고 이게 끝이 아니고 24주에는 또 더 좋은 결과를 보일 것이고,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48주에는 어떻게 보면 또 더 좋은 결과를 보일 확률이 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기대하는 것은 48주 간 조직 검사 후 survodutide보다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네네. 좋은, 네. 투여 기간이 기니까. 네.
뭐 근데 임상이라는 건 솔직히 모르는 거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래도 뭐 worst case로는 그래도 survodutide만큼은 나오거나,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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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survodutide 경쟁 약물 중에서는 이제 글루카곤하고 GLP 똑같은 타겟으로 하는 survodutide가 있고, 그다음에 MSD가 있고, 머크가 있고, 그다음에 그때 방송에서 말씀해주신 알티뮨도 있는데, 그 임상 단계는 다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네, 네. 네, 네.
이제.
Survodutide는 이제 3상을 이제 거의 진행 중이라서 가장 앞서 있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머크랑 알티뮨 같은 경우는 이제 알티뮨이 조만간에 아마 24주 임상 결과, 간 조직 결과를 나타냈기 때문에 저희보다는 조금 한 6개월 정도 앞서 있는 거라. 근데 이제 뭐 너무 뒤처지거나 이런다기보단 이제 그런 이제 그거죠.
그러면 이제 DD01이 경쟁사 대비해서 이번 데이터 결과로 봤을 때는 비교 우위가 될 수 있는 게 좀 뭐가 있을까요?
첫째, 머크사와 알티뮨의 그 이중작용제, 그러니까 이게 GLP-1을 타겟한다고 해서 해도 다양한 GLP-1 약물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GLP-1과 글루카곤을 타겟한 이중작용제도 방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저희 회사 제품뿐만 아니고 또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 하지만 같은 그 수용체를 타겟한다고 그래서 같은 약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모든 GLP-1은 다 틀려요.
네.
근데 머크랑 알티뮨 같은 경우는 GLP-1과 글루카곤의 그 비율이 이제 대략적으로 1대1 정도 되는, 그러니까 이제 글루카곤 액티비티가 상당히 높은 그런 게 있고, 보링거 인겔하임 같은 경우는 한 8대1 알려진 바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GLP-1이 가장 높은 비율로 돼서 한 11대1 정도가 있는데요.
네. 그때 말씀해 주신. 네. 네네.
어떻게 보면 지방간을 떨어뜨리는 데는 효과가 비슷비슷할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또 보수적으로 이제 수치로 확인을 했을 때 비슷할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글루카곤 수치가 높다 그러면, 글루카곤의 그 액티비티가 되게 높다 그러면 혈당 조절이 좀 어려워요. GLP-1은 혈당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고 글루카곤은 혈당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이제 1대1이면 좀 생각해보면 그럼 얘네들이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겠네, 이제 뭐 이런 게 되겠죠.
네네. 네.
근데 글루카곤 액티비티가 더 높으면 혈당이 또 잠재적으로 또 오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MASH 환자 간만 본다 그러면 뭐 혈당이 조절되면 좋고 아니면 말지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당연히 있고, 뭐 사실적으로 또 그래요.
네.
하지만 많은 MASH 환자분들이 고도 비만을 동반하고 거기에 또 당뇨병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간에서의 뛰어난 치료 효과와 더불어 혈당도 조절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 거기다가 또 체중 감소까지 한다 그러면 일석삼조의 약이 될 수가 있겠죠.
그쵸. 그쵸.
그리고 그런 게 저희는 이제 상대적으로 방금 말씀드린 제품과 대비해 혈당 조절이 되게 잘 되더라라는 게 또 이제 하나 있고, 베링거 인겔하임도 GLP-1 activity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좀 돼요.
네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물론 이제 임상, 저희가 진행한 임상 이상도 상대적으로 좀 소규모 임상이지만 여기서도 부작용에 의한 그 중단 환자 비율이 그래도 한 자릿수로, 근데 이 부작용 같은 경우는 펩타이드 약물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혈중에 도달을 하냐에 따라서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혈중 농도가 펩타이드 약물이 갑자기 농도가 높아지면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보통 titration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천천히 농도를 올려야 되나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 한번 투여를 한 후에 그 혈중 농도의 가장 높은 수치를 이제 Cmax라고 그러고, 이 가장 높은 수치에 도달하는 시간을 이제 보통 Tmax라고 그러는데, 여기 도달하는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네. 네. 네네네.
그게 보통 한 6일 정도, 6일에서 7일 정도 걸려요.
음, 음, 반감기가
네. 근데 survodutide 같은 경우는 보통 주사를 딱 하면 24시간 후에 최고점을 찍어요.
티맥스를
네, Tmax를 찍어요. 그러니까 이게 빠른 속도로 어떻게 보면 약물 펩타이드의 그 혈중 농도가 높아지니까 그 복용량이 높으면, 복용량이 높으면 그냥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녹아드는, 네, 네. 부작용이 생기죠. 네, 네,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똑같이 찔러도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또 반감기도 이제 상대적으로 더 길고, 그렇기 때문에 좀 대규모 임상을 진행했을 때는 아마 좀 보다 좋은 확실한 안정성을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네. 네, 네. 길고, 네, 네. Tmax가 빠르게 되면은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GLP-1에서 이제 오심, 구토 이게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거기서 임상 중단 환자도 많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쵸. 네네. 그쵸. 네.
그게 가끔씩 임상 데이터들 보면은 용량에 따라서 이게 늘어나잖아요.
그럼요.
저용량일 때는 막 한 명 나타났다가 고용량일 때는 뭐 10명 나타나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네.
네. 네. 네. 그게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오심, 뭐 구토는 좀 이제 좀 이렇게 심한 거고, 그래도 보통 이제 이를 악물고 이제 뭐 살 빼놓으시는 분도 그런 건 버티는데, 이거는 정말 약이 이제 뭐 뚜렷한 치료제가 없는 약이잖아요.
네. 맞게. 네. 아, 저.
그냥 오케이인데, 근데 보통 임상에서 진행되는 머리 어지럼증 이런 것들은 보면 한 번이라도 투여 기간 동안 나 머리가 어지러워.
어지러움증, 네.
그럼 그게 일단 하나로 찍히는 거예요.
뭐가 됐든.
근데 저는 솔직히 오늘 아침도 머리가 좀 되게 어지러웠고 뭐 그런 거 되게 많거든요, 솔직히.
<laughs> 그치, 주관적이죠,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약이 진짜 없으면은 버틸 수 없을 정도, 그리고 이게 일상생활이 정말 어려울 정도로 머리가 너무 심하게 아플 정도, 이런 게 이제 뭐 며칠 반복되거나 되면은 이제 그 임상 진행하는 의사분들이 이거는 여기서 중도 이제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하시라. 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보통 이제 어지럽네 그러다가 어지럽다고 이제 설문조사 했는데 다음날 완전히 멀쩡하고 뭐 이제 이런 환자들 이제 그게 이제 상당히 마일드한, 저희는 이제 그 어지럼증이 좀 마일드한 쪽에서 이제 많이 나왔고요.
음, 음, 음.
근데 그 수치라는 게 이게 좀 이렇게 대단하다, 뭐 30%, 40%, 50%에서 이게 뭐 반이 어지럼증 느끼나? 뭐 그런 것보다 한 번이라도 <laughs> 어지럼증 느끼면 하나 체크박스에 되는 거예요.
그쵸. 책, 네. 근데 마일드한 내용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네.
그럼요. 근데 바로 이렇게 돌아오고 뭐 이렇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manageable한, 충분히 관리 가능한 이제 그런 좀 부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음, 음.